우리가 이제 족보를 계속 보고 있는데요. 이 족보는 단순한 그 이름의 그 나열이 아니라 그 이스라엘의 정체성을 드러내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이름의 각자의 그 의미 그리고 그 배경을 드러내는 것이 바로 이스라엘의 이 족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족보를 통해서 하나님의 정체성, 하나님 나라의 언약 백성, 하나님께서는 언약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을 포로가 되고 또 다시 귀환하였지만 그들에게 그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신다는 것을 약속하시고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다 기억하고 계속해서 인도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어제 본문에서 우리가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이제 유다 지파의 그 계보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제 오신다는 것을 드러내는데, 오늘 1절에 보면 이스라엘의 12 아들이 이야기가 나와요. 그래서 이스라엘이라는 것은 이제 야곱이잖아요. 야곱의 그 이름을 바꿔주시면서 이스라엘인데, 이스라엘의 12 아들 중에 이 첫째가 르벤이에요. 르벤이라는 것은 이제 보라 아들이로다 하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는데, 이제 레아에서 이제 낳은 아들이죠. 그런데 <clears throat> 이 이스라엘의 이 12 아들은 4명의 여인에게서 낳은 자식들이에요. 그래서 레아, 그리고 그의 언니 라헬, 그리고 이제 이 두 자매의 몸종이었던 빌하하고 실바, 이 그 몸을 통해서 12 아들을 얻게 됐는데, 첫 번째 르벤이 장자니까 이 장자의 이 권한이, 장자권이 있는데, 이 르벤은 이 아버지의 첩 빌하와 이 간통을 해서 이 장자권이 박탈됐죠. 그래서 넷째 아들인 유다에게 이 장자권이 넘어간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제 시므온을 낳는데, 시므온이라는 것은 이제 들으심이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이 레아를 통해서 네 아들을 이어서 바로 낳는데, 그 다음에 이제 레위죠. 이 레위라는 것은 연합한다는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유다 넷째 아들인데, 유다는 바로 이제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그런 뜻이 있는데, 이 유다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 사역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잇사갈과 스불론이 나오는데요. 잇사갈은 보상이 있다, 보상이라는 이제 의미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스불론은 이제 거함이라는 그러한 이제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단이 또 나와요. 단은 이제 그 빌하에서 낳은 아들인데요. 심판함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게 이제 라헬 언니의 그 몸을 통해서 요셉과 베냐민, 그러니까는 하나님이 이 요셉이라는 그 의미는 하나님이 더하셨다 그런 뜻이 있고요. 베냐민이라는 것은 이제 라헬이 이제 베냐민 낳다가 이제 죽었는데요. 내 오른손의 아들이다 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납달리가 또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어서 갓과 아셀이 있어요. 이게 이제 갓이라는 것은 아셀, 갓과 아셀인데, 아셀은 이제 이 기쁨이라는 그러한 이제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딸이 더하죠. 딸 하나가 더 있는데 이제 이게 우리가 창세기 30 <clears throat> 그 디나라고, 디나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보면은 오늘 하나님께서는 그 장자권 르우벤이 아니라 유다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가문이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는 그러한 역할을 이제 이 유다 가문을 통해서 하는데, 바로 이제 유다의 자손을 오늘 상세하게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보면은 이제 유다의 아들이 에르와 오난과 셀라가 있어요. 그런데 이게 창세기 38장의 그 내용을 이제 기록한 것이죠. 근데 유다가 이 가나안 사람 수아의 딸과 그 혼인해서 이 아들을 낳는데, 이 에르가 하나님 앞에 보시기에 악을 행해서 죽었다고 그래요. 아마 성적인 이제 범죄로 추측을 하는데요. 그런데 이 에르가 바로 이제 그 다말, 유다의 며느리 다말, 이 다말하고 결혼했는데 이 에르가 죽으니까 그 대를 잇기 위해서 둘째 오난에게 이제 그 형수와 이 결혼을 하게 되는데, 그 오난도 이 악을 행했어요. 그래서 그 동침할 때 그 땅에 설정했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 오난도 죽고 마지막 남은 셀라가 있다 보니까 이 셀라도 자식을 잃을까봐 유다가 이제 며느리 다말에게 집에 가 있으라고 한 것이죠. 자기 친정 쪽으로.
이 막내 아들 셀라가 좀 더 커야 되니까 그때 이제 결혼시키겠다고 한 것이죠. 그런데 이제 우리가 창세기 38장에서 보면은 이 유다가 자기가 뭐 알지는 못했다고 하지만 결국 이 다말 며느리와하고 이 불륜으로 해서 자식을 낳는데 그 자식이 베레스와 세라죠. 그래서 이 다말이 그러한 배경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족보에 오르게 되고, 그리고 이 쌍둥이 베레스와 세라를 통해서 유다 계보가 이어지는데 거기에 베레스를 통해서 하나님이 그 그리스도의 그 계보를 잇게 하는 그런 은혜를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밑에 또 보면은 그 세라의 아들 중에 보니까 에단과 헤만이 있어요. 이거 우리가 이제 그 시편에 보면은 88편의 그 지은이가 헤만이잖아요. 그리고 89편은 에단이에요. 그러니까는 이런 그 유다 자손을 통해서 예배의 음악들, 성전 음악들이 이제 더 활성화되고 발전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7절에는 갈미의 아들 아갈이 나와요. 아갈이라는 것은 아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그 여호수아 7장 1절에 보면은 이 헤렘 전쟁에서 그 전리품 중에 첫 열매는 다 하나님께 드리라고 했는데 이 아간이 이제 탐심과 탐욕으로 그 전리품 중에서 숨겨가지고 나중에 돌에 맞아서 다 그 가족들도 다 죽게 되는 그 일들이 벌어졌는데 바로 그 이야기를 쓴 겁니다. 이 유다의 족보는요, 오늘 2장뿐만 아니라 4장 23절까지 쫙 해서 이어져요. 그만큼 이 예수 그리스도가 어디를 통해서 그 이어지고 왔는가 하는 것을 중요하기 때문에 길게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이어서 이제 그 베레스를 통해서 또 이 계보가 이어지는데 헤스론이 나와요. 이 헤스론은 우리가 룻기 그 4장 19절에서 22절 그 말씀을 근거로 한 거잖아요. 여기 이제 보아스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보면은 헤스론이 낳은 아들은 여라므엘과 람과 글루베라. 이 람을 통해서 계보가 이어지는데 암미나답을 낳고, 그리고 이제 그 11절에 보면 나손은 살마를 낳고 살마는 보아스를 낳고, 여기 살마는 바로 저기 그 <clears throat> 라합을 얘기하는 거죠. 라합, 그 살몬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살몬이 보아스를 낳는데 보아스가 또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다윗의 아버지잖아요. 이새는 이제 주의 선물이라는 뜻을 갖고 있는데 이 이 보아스가 룻과 결혼을 하게 되는, 그래서 보아스가 다윗의 증조부가 되는 그러한 지금 사건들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새가 이제 원래는 8명의 아들이 있었어요. 근데 한 아들은 이제 결혼하기 전에 일찍 죽어가지고 오늘 보면은 13절 이하에서는 7명의 이제 아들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아들들의 이름을 쭉 쓰고요. 막내가 이제 다윗인 거죠. 16절에 자매들을 소개하는데 그 자매 중에 스루야와 아비가일이 있다고 그래요. 이게 이제 왜 이게 기록을 하냐면 스루야의 아들이 아비새와 요압과 아사헬 삼형제라고. 이 사람들이 이제 이스라엘의 큰 용사로 불림받게 되는데 다윗 이 왕조를 만들어내고 그 초반에 그 기반을 유지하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들을 하게 되니까 오늘 여기에 이제 소개가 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17절에서 보면 아비가일은 아마사를 낳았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다윗의 조카죠. 오늘 이렇게 17절까지 보면요, 하나님께서는 이방 여인들이지만 이 다윗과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으로 삼는 것을 보면 이게 단순한 뭐 혈통이나 어떤 그 합리적인 근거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에 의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가 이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가 좀 더 그 이후에 이 본문에서는 몇 가지를 눈여겨보면 18절에 헤스론의 아들 갈렙이 나와요. 근데 이 갈렙은 우리가 아는 그 정탐꾼 갈렙이 아니에요. 이 갈렙은 한 100년 후에 오늘 본문 지나서 4장 15절에 보면 이제 갈렙이 나와요. 그 갈렙하고는 다른 갈렙인 겁니다. 이 갈렙이 이제 그 계보를 계속 이어가는데 20절에 보면 훌은 우리를 낳고 우리는 브살렐을 낳았다 그래요. 브살렐은 누구냐면은 바로 그 갈렙의 증손자인데 바로 성막을 건축하는 그러한 기술자로 사용되어졌죠. 아주 그 굉장한 장인이죠. 그리고 또 이어서 보면요, 그 30절 이하에 보면 나답의 아들들은 셀렛과 암마임이라. 셀렛은 아들이 없이 죽었고, 31절 또 계속 이어서 아들이 없어서 죽고, 34절 세산은 아들이 없고 딸뿐이라. 이게 대를 이어가야 되는데 지금 아들들이 없는 거예요. 이때 보면은 애굽종이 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그 언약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나가야 되는데 여기서 애굽종을 대릴 사위로 삼아요.
그래서 이제 세산이 그 딸을 그종 야르하에게 주어 아내를 삼게 했더니 그가 그로 말미암아 앗대를 낳고, 이렇게 이제 이어지는데, 이스라엘 사회도 그렇고 뭐 고대 중근동 사회 다 그렇지만 이 대를 잇지 못한다는 건 이제 큰 불행으로 이제 보았죠. 그래서 이제 궁여지책으로 이제 대릴사회를 삼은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 42절부터 55절까지는 이 갈렙의 자손들을 쭉 나열했는데요. 이 갈렙의 자손들이 중요한 게 이들의 그 자손들이 그 다윗 왕조를 만들어가는데 기초가 돼요. 이 나오는 지명들을 보면 그 유다 남부의 그 성읍을 건설하는데 이들이 이제 앞장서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헤브론을 중심으로 해서 이 성읍을 건설하고 결국 그것이 다윗 왕국의 튼튼한 기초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53절에 보면 기럇여아림 족속들이 나와요. 기럇여아림은 그 기브온 동맹을 맺은 도시 중에 하나인데, 성읍 중에 하나인데, 이게 이제 블레셋에서 온 그 법궤가 20년 동안 이곳에 이제 머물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그 55절에 보면 그 레갑 가문의 조상 한맛에게서 나온 겐 종족이더라, 이게 나오는데, 이 레갑 가문은 우리가 익히 봤지만은 포도주도 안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제 살아가는 그러한 그 족속인데, 여기에 나온 겐 종족이라 나와요. 이 겐 종족은 이 모세의 장인 르우엘의 아들 그 호밥이 있는데, 이 호밥이 그 광야에서 출애굽한 다음에 출애굽한 이후에 함께 이제 가나안에 들어가는데 동참을 하게 되죠. 오늘 말씀을 보면요, 하나님의 약속이 구체적으로 이루어지는 과정을 그 가문의 계보를 통해서 오늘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보면은 우리가 그 장자권이라든지 또 이방 여자들을 통해서 며느리를 통해서 예수님의 계보가 이어지는데, 이것을 보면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의지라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의 선택에 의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결국 은혜를 입은 이 언약 왕조가 바로 이 다윗 왕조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보면은 그 장자권 르우벤에서 유다로 넘어가고 또 그 며느리 다말을 통해서 베레스와 또 세라를 낳는 이 과정들을 보게 되면요, 우리가 하나님의 그 주권적 선택이라는 것은 우리 인간의 눈으로는 분별할 수가 없는 그러한 하나님의 절대적인 의지다, 이렇게 보게 됩니다. 또한 그 여리고의 기생 라합, 라합이 이 계보에 이어지고 족보에 오르게 되고, 또 모압 여인 이 룻이 예수님의 족보에 오르는 것을 보면 하나님은 어떤 혈통을 초월한 온 인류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의 헌신과 충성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수많은 우리의 그 결점과 부끄러움으로 고개를 들 수 없을 때에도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구속사역에 동참시키셔서 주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오늘도 그런 나를 사용하시는 그 주님께 순종하여 충성을 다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